시방 삼세 부처님과 84,000 금법보화 보살성문스님 내게 지성귀하옵나니 자비하신 원력으로 구보살펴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참된 성품 등지없고 무명 속에 뛰어들어나고 죽는 물결 따라 빛과 소리 물이 들고 심술궂고 욕심내어 온갖 번에 쌓으며 보고 듣고 맛봄으로 한량없는 죄를 지어 잘못된 길 갈팡질팡 생사고에 헤매면서 나와 남을 집착하고 그런 길만 찾아다녀 여러 생에 지은 업장 크고 작은 많은 허물 삼보천의 원력 빌어 일심참회하옵나니 바라옵건대 부처님이 이끄시고 보살님 내 살피옵소 고통받아 헤어나서 열반은 덕하사이다. 이 세상의 명가복은 길이 길이 장성하고 오는 세상 불법지에 무럭무럭 자라나서 날적마다 좋은 국토 밝은 스승 만나오며 바른 신심 굳게 세고 아이로서 출가하여 귀와 눈이 종명하고 말과 뜻이 진실하며 세상 일에 물 안 들고 종종보맹 닦고 닦아 서리같이 엄한 계율 털것인들 범하리까 점잖은 거동으로 모든 생명 사랑하여 이내 목숨 버리어도 지성으로 보아리 삼재 반란 만나지 않고 불법인연 구조가며 반야지에 드러나고 보살마음 경고하여 제불정법 달배워서 대성진리 깨달은 뒤 육바라밀행을 닦아 승기급 띄워놓고 곳곳마다 설법으로 정겁만겁의심 끊고 마군중을 항복받고 삼보를 쌓을제 시방제불 섬기는 일 잠깐인들 쉬우니까 온갖 법문 다 배워서 모다 통달하옵거든.
복가지에 함께 늘어 무량중생 제도하며 여섯 가지 신통 얻고 무생법인 이른 뒤에 관음보살 대자비로 시방법계 다니면서 보현보살 행원으로 많은 중생 건지올제 여러 갈래 몸을 나타미며 법문연설하고 지옥악이 낙분고생 광명 놓고 신통보여 내 모양을 보는 이나 내 이름을 듣는 이나 보리 마음 못하내어 윤회 고를 벗어나되 화탕지옥 끓는 물은 감로수로 변해지고 검수도산 날생 칼날 연꽃으로 하여서 고통받던 저 중생들 극락세계 왕생하며 나는 새와 기는 짐승 원수 맺고 비친 이들 갖은 고통 벗어나서 좋은 복락 누려지다 모진 질병 돌적에는 약불되어 치료하고 흉년드는 세상에는 살이 되어 구제하되 여러 중생이 간일 한 가진들 배우니까 정금만금 내려오던 수거나 지난 이나 이 세상 건속들도 누구누구 할 것 없이 얽히었던 애정 끊고 삼계고에 뛰어나서 시방세계 중생들이 모다 성불하사이다. 허공끝이 싸운들 이내 손 다리까 유정들도 무정들도 일체종지를 이루어지다.